그리고 저는 어깨가 지금
어깨도.
그냥 뭐 본인이 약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이거 다 골프하고 그랬어.
골프 선수들 중에 디스크가 없는 사람이 없대요.
다들 몇 번 부르셨어요?
저는 4, 5 and 6.
4, 5 and right 뭐 3였나 4였나?
근데 이게 자랑은 아닌데 왜 이렇게 자랑처럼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거 골프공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공 좀 치시나 봐요.
<laughs> 예, 요즘에 날씨가 이제 여름을 지나 좀 선선해지면서 이제 라운딩 가기 좋은 딱 좋은 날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세요, 하세요.
예, 뭐 유튜브든 TV든 안 나오는 데가 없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저희 다들 한 번씩 갈비뼈 부러져 봤잖아요.
한 번이 뭐야, 여러 번이야.
<laughs> 네, 되게 골프가 위험한 스포츠입니다.
아파. 아파.
알고 보면 정말 이렇게 해로운 스포츠가 없어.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네.
골프가 인체에 얼마나 해로운 운동인지 저희랑 같이 논문도 살펴보고 주로 잘 다치는 데가 어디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가장 골프를 치면서 많이 손상되는 부위가 어디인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처음 골프 배울 때는 그 어드레스 자세 잡을 때는 저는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팠거든요.
오, 숙여야 되니까.
네, 약간 거기랑 약간 스쿼트 자세 처음에 하잖아요.
네.
허벅지도 너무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하체.
그렇죠. 저는 뭐 팔꿈치, 테니스 엘보가 팔꿈치 있으니까 팔꿈치하고 아까 말씀하셨던 허리
허리. 그리고 저는 어깨가 지금
어깨도.
그냥 뭐 본인이 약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이거 다 골프하고 그랬어.
자, 그러면은 일단 상체가 많을까요? 하체가 많을까요?
그래도 상체가 많지 않을까요?
상체죠.
상체가 훨씬 더 역동적이니까.
맞아요. 골프채를 휘두르는 게 일단 상체니까 상체가 많습니다.
그쵸.
예, 두 번째로 그러면 이제 상체 중에 어디냐?
네.
자, 손가락 있죠?
네.
손목 있죠?
네.
팔꿈치, 어깨, 그 다음에 등, 척추 쪽, 그 다음에 갈비뼈. 우리들 다친 갈비뼈.
네.
여기 중에 가장 흔한 데가 어딜까요?
그냥 종류별로 다 다치네.
아, 그러니까 다 다칠 수 있어요. <laughs>
팔꿈치 아닙니까?
골프 엘보도 있나?
네, 네 있어요.
있어, 있어.
Golfer's elbow 있죠.
Golfer's elbow 있고.
네.
저는 갈비뼈 한 표.
아, 저도 갈비뼈를 부러져 봤기 때문에 갈비뼈가 많은 줄 알았거든요.
아니야?
논문상으로는 가장 드뭅니다. 지금 말한 것들 중에
아니, 1번부터 6번 중에 갈비뼈가 제일 드물다고?
제일 드물고요.
그럼 우린 골프를 잘못 친 거네?
<laughs> 잘못 친 겁니다.
그래서 구력이.
저는 임상에서 실제로 진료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가장 많이 보는 환자가 팔꿈치랑 갈비긴 해요. 왜냐하면 손목으로는 생각보다 아파도 잘 안 와.
아, 예. 그리고 골프 칠 때 손목 쓰는 거는 장난질하는 거잖아요.
아.
뭐 그냥 아프거니 하지 치료받으러 오진 않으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논문을 살펴보니까 주로 초보자들이 아픈 부위가 팔꿈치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척추 쪽 이쪽이 아프고요.
네. 아. 허리. 네네네.
프로분들은 오히려 손목이 아프대요.
아, 그분들은 약간 채잖아. 이렇게 착 채잖아.
네. 이게 딱 snapping을 하면서 여기에 되게 반복적으로 overuse한 그런 손상이 많이 가나 봐요.
우린 아마라서 손목이 안 아파.
그러니까 손목이 아프면 고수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손목이 아프다는 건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프면 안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가보죠. 일단 프로들이 잘 다치는 손목. 프로님들이 주로 힘 빼라고 맨날 하는 게 여기 막 잡으면서 빼라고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잘 안 돼, 그게.
그립은 꽉 쥐고 손목은 낭낭하게.
<laughs> 낭낭하게.
네.
손목 장난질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그만큼 손목이 많이 움직여지잖아요.
네네네.
백스윙 때와 또 이제 넘어갔을 때 그 방향도 바뀌는 거고 그 과정에서 여기에 충격이 많이 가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힘줄염이 가장 많이 생겨요, 손목 쪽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MRI나 초음파 사진으로 보면은 여기가 힘줄이 이렇게 두꺼워져 있고 물이 그 주변에 엄청 많이 차 있거든요.
손목 아파서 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힘줄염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그리고 임팩트 때 뒷땅을 너무 많이 친다. 그러면 이 충격이 여기 손목 아랫방향 여기로 전해지면서
네.
아,
여기에 뼈가 이렇게 후크가 이렇게 나 있는 뼈가 있는데 거기가 똑 하고 부러져요.
네.
여기 만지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네.
이게 호시탐탐 파트라슈의 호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호. 예.
여기가 부러지면은 누르기만 해도 아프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뼈가 부러지기도 하는데 이게 문제는 이 옆에 신경이랑 동맥이 지나가요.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ulnar artery, ulnar nerve가 지나가기 때문에 이게 잘못해서 뼈가 부러지면서 여기를 건들면 여기 손 신경이 이제 눌리거나 아니면 동맥을 이렇게 막거나 그러니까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아프다 그러시면은 꼭 병원을 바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Golfer's 엘보우 들어보시죠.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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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olfer's 엘보우 어느 쪽일까요?
왠지 여기,
안쪽?
맞췄어.
여기,
맞췄어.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여기.
안쪽, 안쪽.
네.
근데 제가 정확하게는 오른손의 안쪽이 더 흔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오른손의 안쪽.
이렇게 당기면서 팔꿈치를 쓰니까 여기에 잘 생기고요.
요것도 참,
오히려 리딩 사이드 왼쪽에는 그 테니스 엘보우 아시죠?
네. 아.
바깥쪽이 좀 잘 생긴다고 해요, 힘줄염이.
요쪽.
근데 이게 이름이 golfer's elbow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약간 잘못된 거예요.
그럼 왜요?
그러니까 왜냐면 골퍼 분들이 이게 다치는 게 이게 그 테니스 엘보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어떨 때는 테니스 엘보가 더 많은 경우가
네. 네.
더 많아, 맞아요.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초음파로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러면 안쪽 바깥쪽이 다 부분적으로 손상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테니스 엘보 쪽, 이 가쪽 부분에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대부분 많은 골퍼분들이 테니스 엘보를 증상으로 오신다는 거죠?
네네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명칭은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그 엘보는 주로 초보자분들 많이 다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초보분들은 이거를 자꾸 땡겨요.
네. Chickening!
그렇죠. 이게 프로분들은 이렇게 쫙 피면서 스윙이 되는데 초보자들은 이게 아무래도 잘 치야겠다는 약간 그런 느낌 때문에 약간 이렇게 굽히면서 이렇게 힘을 주고 그다음에 마지막에도 땡기게 되고
네. 맞아요. 땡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힘줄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 보니 약간 초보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는 엘보우다.
이거 근데 치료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스트레칭을 미리 꼭 하고 해라 해도 절대 안 하고, 그리고 그런 자세나 이런 폼이 교정이 안 되면 계속 그 부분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꼭 그러고 나서 병원 와서 왜 안 나아요 하시는데 그 원인은 사실 본인에게 있는 경우가 많다.
아, 맞아. 본인에게 있다. 아, 그리고 이거 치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치료는 정말 다양한데 요즘은 스테로이드 정말 안 쓰거든요. 여긴 쓰시면 안 되고 뭐 체충격파도 좋고, 체충격파로 안 되면 뭐 DNA 주사도 있고, 더 좋은 경우는 PRP라고 해서 자가혈장 치료 있잖아요. 그거 하면 되게 많이 좋아져요.
그거 되게 아프다던데.
정말 아파요. 그게 왜냐면 바늘도 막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찌르는 거기 때문에 한 2, 3일은 막 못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하면 확실히 좀 찢어진 부분이 이렇게 아물게 되기 때문에 저는 강추합니다.
그런 아픈 치료를 안 하려면 결국에는 chickening을 안 하고 반듯하게 자세를 잘 배워야 되겠네요.
그게 뭐 사람 마음처럼 되겠습니까?
쉽지가 않아 이게.
다음은 이제 어깨인데요. 그 논문상에서는 한 세네 번째로 흔한 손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골프 때문에 어깨 아프다는 사람은 별로 못 보긴 했거든요.
네, 체감상으로는 되게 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주로 왜 생기냐.
네.
백스윙을 보통 나는 여기까지 올린 줄 알았는데 실제로 동영상 보면은 여기까지 올린 사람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이게 오버해서 올리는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백스윙 top이 너무 높아서 왼쪽 어깨가 아플 수 있다?
그쵸? 그래서 왼쪽 어깨가 아플 수 있고,
아, traction이 되는구나. 이렇게 당겨지거나.
그리고 여기에 그 견봉 있죠, acromion.
네.
여기와 그 상완 골두, humeral head가 이게 너무 올리면 가까워져요.
계속 그러니까 힘줄이 사이에서 찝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 사이에 뼈와 뼈 사이에 힘줄이 딱 마찰이 되고 이거를 하루에 200번 스윙을 하면은 계속 여기가 닳는 거죠.
내가 그래서 아픈가 보다.
네.
주로 왼쪽이 많이 아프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그래서 어깨 손상은 왼쪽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로우 스윙을 또 너무 과도하게 하는 경우.
그러면 또 앞쪽에서 traction이 되는구나.
약간 이렇게 과도하게 백스윙이나 팔로우 스윙을 할 때, 이럴 때 숄더에 주로 약간 손상이 많이 간다고 하니까요.
과도한 욕심이 어깨 손상을 불러일으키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프로님들이 좀 덜 올리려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주로 이 팔 쪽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는 사실 허리입니다. 프로와 약간 초보자 모두 다 다치는 부위가 이 허리 쪽이에요. 특히 약간 이 요추. 왜냐면 자세가 일단 앞으로 기울어져 있죠.
그렇죠.
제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네.
권주범 쌤이 했던 거에 링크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울인 자세에서 이걸 twisting 하는 거잖아요.
그 허리에 제일 안 좋은 자세.
그쵸?
제일 안 좋은 자세.
제일 안 좋은 자세예요.
네.
그러니까 이 내 척추와 이 디스크를 쥐어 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골프 선수들 중에 디스크가 없는 사람이 없대요. 그 정도로 이 골프가 허리에는 정말 안 좋은 운동이에요.
최악의 운동이긴 하죠. 디스크가 뭐 파열되기도 하고 근육에 약간 그런 손상도 가해질 수 있고, 예, 심지어는 그쪽 척추를 연결하는 그 뼈 부분이 이렇게 척추 분리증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종의 골절이죠. 예, 그런 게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허리에 사실 골프가 좋은 운동은 아닙니다. 자, 다음은 그 논문상으로는 흔하지 않지만 저희 셋 다 겪은 갈비뼈 골절입니다.
체감상으로는 베스트 아닙니까?
아, 저는 통증이 가장 많이 생긴 게 갈비뼈 골절이에요.
넘버원이죠. 주변에 골프 치다 다쳤다 그러면 다 립부터 부러져요.
그리고 립은 다치면 진짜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더 우리가 체감상 많이 느끼는 것 같기도 해요.
숨만 쉬어도 아프잖아요.
맞아요. 다들 몇 번 부러지셨어요?
저는 4, 5 and 6.
4, 5 and right 뭐 3였나 4였나?
근데 이게 자랑은 아닌데 왜 이렇게 자랑처럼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게요. 아, 이게 갈비뼈 골절은 주로 초보자 분들 중에 너무 열정적으로 하루에 막 200~300번씩 막 이렇게 연습을 한 사람들이 주로 부러집니다.
같은 동작으로 이렇게 100번씩 박 깔면 반만 갈아도 이거 갈비뼈 생기지, 골절.
네. 그래서 이거를 피로골절이라 그래요. 피로골절, stress fracture. 그래서 그만큼 너무 충격이 많이 가해지니까 누적이 돼서 부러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왼쪽 등이 아프다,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진짜 병원 꼭 한번 가보셔야 되고요. 그런 신호가 딱 오면 좀 잠시 접어두셔야 됩니다.
한 2달 쉬어야 돼요.
예, 예, 저희도 지금 한 거의 6주 동안 쉬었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미련하게 약 먹고 버티면서 근육통인 줄 알고 버티다가 결국에는 부러지고 부러지고 또 부러져서 그냥 지가 저절로 붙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은 만드시지 마시고 꼭 병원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흔하진 않은데요. 예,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이 채 쥐는 것 자체를 되게 무거워서 되게 꽉 쥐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계속 손가락에 그 힘을 쫙 꽉 준 채로 그냥 하루 종일 계속 연습을 하면 여기에 이제 그 방아쇠 수지라고 하죠. 트리거 핑거.
딱딱거리죠. 딱딱.
예.
안 펴지고.
아니요.
방아쇠수지는 잘 생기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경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생기는 사람은 진짜 안 생기는데 잘 생기는 경향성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막 스테로이드를 계속 쓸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골프를 포기하는 경우까지 제가 봤어요, 주변에서.
그렇죠. 아, 트리거 핑거 때문에.
너무 자주 재발하니까.
아, 너무 꽉 쥐는 거는 좀 자제하셔야 좀 골프를 오래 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드린 이 모든 손상들은 너무 열심히 쳐서 생기는 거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이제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그리고 프로분들은 너무 많이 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약간 골프를 좀 계속 즐기시기 위해서라도 쉬엄쉬엄 하시길 좀 권고드릴게요.
네네네. 요즘 티가 없어서 쉬엄쉬엄 쳐야 돼요.
좀 쳐야 돼.
<laughs>
비싸.
맞아.
아, 어차피 뭐 나가기도 힘들죠.
네, 힘들어요.
힘들어.
어쨌든 뭐 연습장은 그래도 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닭장에서 쉬엄쉬엄 치는 걸로.
네, 그러니까 이게 뭐 통증이 생길 때까지 너무 무리해서 하시지 마시고요. 즐기시면서 오래오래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